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회덕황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회덕황씨의 본관 회덕은 충청남도 대전의 옛날 이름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황락이라고 하는 한나라의 유신입니다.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회덕황씨의 시조는 한나라 유신으로 일본에, 일본으로 사신으로 갔다가 풍란을 만나서 평, 평해에 표류한 황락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상계가 실전되어 가지고 그 정확한 계대를 알 수 없어서 고려 때 형부전서를 지내는 후손 황윤보가 자명공신으로 회천군에 봉해졌으므로 후손들이 그를 일세조로 하고 회덕을 본관으로 하여 그 회덕 황씨 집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회덕 황씨 집안에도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데 벼슬길에 나가는 사람도 대략 이와 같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은 어, 이름이 아니라 내용은 인터넷에 가봐도 잘 설명이 되어 있고 또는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도 잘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인조 때 아주 유명한 학자인 황종해 선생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적선여경이라. 적선을 하는 집안에는 항상 경사가 들어온다 이 뜻입니다. 그 경사가 내가 필요할 만큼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경사가 남을 정도로 경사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비유컨대 착한 일을 하면은 항상 내한테 복이 많이 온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적선을 하면은 많은 경사가 다가온다. 이 시간에는 회덕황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